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비를 뚫고 오늘 제가 언주역 도보 5분 봉은사로에 위치한 하이엔드 오피스텔 폴스타인 논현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할인 분양으로 하이엔드 오피스텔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분양이 가능한 곳이라고 하는데요. 총 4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12평, 24평, 48평, 펜트층으로 해서 총 4가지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48평과 펜트층 이 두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와 함께 구경해 보시죠. 가볼까요? 48평과 펜트 두 가지 타입을 보여드릴 건데요. 48평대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현관 들어오시면 좀 웅장함이 남다르죠. 확실히 평수가 있다 보니까 신발장에서부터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왼쪽에 신발장 칸수도 당연히 굉장히 많고요. 이게 유리가 약간은 그 비치는 형태다 보니까 간접등이 또 은은하게 배어나와서 더 좀 현관에서부터 멋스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왼쪽, 오른쪽 어디를 먼저 보여드릴까? 오른쪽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실이 너무 멋있거든요. 대박이죠? 그래서 이 두 개 통창으로 보이는 city view가 진짜 너무 좋고요. 특히 오늘은 좀 비가 오다 보니까 도시 풍경이 뭔가 쓸쓸하면서도 또 운치 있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일단 아무래도 거실과 주방 평수 자체가 크다 보니까 위에 보시면 에어컨 두 개 들어가 있어서 훨씬 더 쾌적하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어느 자리에 앉아도 진짜 이 퀄리티를 한번 직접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주방 공간도 이 자재 사용이나 선택 면에서도 잘 모르는 제가 봐도 이거 그냥 아무거나 쓴 게 아닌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자재들을 선택했고, 보시면 이제 와인 셀러, 그다음에 식기세척기, 오븐, 그리고 렌지 후드는 이렇게 바닥으로 빨려 들어가는 형태를 사용해서 좀 더 시야를 시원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요리하면 나도 이제 안성재 셰프처럼 좀 멋진 좀 요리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이 주방 공간만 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솔직히 방 하나 사이즈 정도 될 정도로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거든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추가적인 주방 공간이 또 되어 있습니다. 짜잔! 대박이죠? 저 따라 들어오시면 이쪽에 간이 주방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도 주방 이용이 가능하시고 상부장, 하부장 다 수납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또 이렇게 세탁룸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번 요거 참고해 보시고요. 한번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를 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다가 맛있게 차려놓고 이 풍경을 감상하면서 여기 딱 앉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진짜 나도 강남에서 한 번쯤 이런 삶을 누구나 꿈꿔보지 않을까 싶어요. 식사가 뭐야. 그냥 커피 한 잔, 와인 한 잔으로도 뭔가 낭만이 채워지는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샘플하우스인데도 너무 예쁘게 꾸며놨죠. 안방도 지금 이 킹 사이즈가 앞, 옆, 뒤 공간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나와 있어서 공간 자체가 정말 시원하다는 느낌이 들고, 요게 지금 층고가 3m 정도 되거든요. 와, 이 트여있는 개방감이나 이 퀄리티 느낌을, 와, 안방에서도 내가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 저는 언제 이런 집을 살아보죠? 원래 사람이 너무 대단한 걸 보면요, 입이 말문이 턱 막히거든요. 살짝 그런 느낌. 그리고 이쪽은 이제 드레스룸이고요. 수납 공간, 행거 걸이 될 수 있는 거, 간접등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에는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욕조가 있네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참 욕조를 또 좋아하시는 거 아시죠? 샘플룸인데도 이렇게 우드우드한 느낌까지 해서 DP 너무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 이곳은 지금 방이 총 4개예요. 그래서 큰 안방 봤으니까 나머지 룸들도 차례로 보여드릴게요. 이쪽은 이제 게스트 화장실입니다. 역시나 대리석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고 예쁘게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방 구경하러 가보시죠. 자, 이곳은 작은 방인데 서재로 이렇게 꾸며놨거든요. 평수 자체가 작은 방인데도 절대 작지가 않아요. 그래서 왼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빌트인으로 수납 공간이 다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으로 혹은 서재로든 어떠한 형태로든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공간들 다 잘 나와 있고요. 이쪽은 이렇게 미닫이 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살짝의 집에서 나만의 공간, 홈바, 홈카페 느낌으로 꾸며놨는데 좀 다르다, 그쵸? 방이 좀 여유분이 있다 보니까 자녀가 뭐 요즘은 뭐 하나, 둘 정도도 많다 하잖아요. 한 공간 정도는 나를 위해 이렇게 카페처럼 꾸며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view가 어느 곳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이네요. 지금 시간대가 살짝 해질녘 시간대긴 한데 조금 더 밤이 깊으면 야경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쪽도 두 번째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은 아까랑 좀 비슷한 듯 하지만 조금은 더 사이즈가 약간은 작지만 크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이쪽은 저렇게 옥상 view가 <laughs> 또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이곳은 드레스룸이 좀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제가 깊게 들어오게 되면 이 정도 공간이 나와서 옷들 수납 공간, 이미 DP로 지금 뭐 선글라스, 가방 등등 이렇게 넉넉하게 수납하실 수 있고, 이렇게 욕실 공간까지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평수가 크다 보니까 4인 가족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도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 여유롭고, 그리고 일단 입지 자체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아이들을 위한 곳으로도 굉장히 매력적인 곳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펜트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부터 또 펜트층을 함께 구경해 볼 텐데요. 현관에서 이제 수납장, 대게 신발장 넉넉히 되어 있고요. 이곳은 안의 구조나 평수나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정원이 엄청난 곳입니다. 지금 비가 와서 제가 나가보지는 못하는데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이쪽에서부터 저 안쪽에 또 보여드릴 방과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날 좋은 날에는 그냥 맨발 벗거나 정원에 그냥 누워있는 그런 상상을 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또 비가 오는 것도 나름 또 운치가 있네요. 옆방 한번 가보실게요. 이쪽은 이제 안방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정원 공간이 이렇게 테라스가 이 공간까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으로 꾸미시게 되면 테라스를 바로 옆에서 굳이 걸어나가지 않아도 옆에서 이 커다랗고 멋진 테라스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확실히 펜트라 진짜 퀄리티가 다르고요. 진짜 놀랐던 거는 안에 드레스룸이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솔직히 이 정도면 제가 예전에 대학교 때 친구 집 자취방을 놀러 갔었는데 그 자취방 하나가 드레스룸이에요. 엄청나죠? 그리고 안에 에어컨 다 준비되어 있고 드레스룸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짜잔! 갤러리 아니에요? 엄청 크죠? 단독 개별 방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드레스룸 공간이 엄청 많으셔서 확실한 건 옷이 많으신 분들은 진짜 좋아하시겠다. 근데 저도 옷이 진짜 많은데 걸다가도 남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욕실입니다. 와, 이거 뭐 어떻게 설명해야 돼요, 여러분? 그냥 보셔도 느낌 오시죠? 강남의 랜드마크 건물들을 바라보면서 욕조에서 딱 편안하게 힐링하면서 세면대 수전 두 개 있고 거울도 이렇게나 와이드하게 되어 있어서 공간이 뭐 두세 배로 더 커 보이죠? 펜트는 펜트네요. 제가 가본 펜트하우스 중에 가장 그 펜트라는 이름과 잘 어울리는 곳이 아닌가. 길까지 잃을 뻔했어요. 여기 아닌가요? 아, 이쪽이다. 따라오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이 공간은 이제 거실입니다. 한참을 가야 돼요. 한참을 가야지 이 거실 공간, 이 크기를 한번 체감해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역시나 view도 통창으로 해서 와, 이렇게 강남의 풍경을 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저쪽이 역삼동에서 그 보이는 그 GS타워랑 그 건물인 것 같고, 뭐 저도 이 근처에서 많이 놀았거든요. 그 건물들이 정말 한눈에 담깁니다. 어마어마하네요. 이런 곳은 누가 살까요? 같이 살았으면 좋겠다.
놀러 오기만 해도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진짜 주방 공간 너무 잘 빠졌다. 그냥 다 가진 기분? 이 주방에서 이 집을 딱 관망하면서 강남의 view까지 딱 가지실 수가 있고, 당연하게도 뭐 와인셀러, 냉장고, 오븐, 식기세척기, 냉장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요리할 때 다리 아프겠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면? 그리고 이쪽 공간에는 또 간이 세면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도 잘 나와 있고 이쪽에도 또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4인 가구가 아니라 여기는 뭐 한 솔직히 한 10명? 완전 대가족이 살아도 될 정도의 집이에요. 공간도 워낙 잘 분할이 되어 있고, 보시면 또 이곳에 공간이 나와서 뭐 드레스룸도 좋지만 수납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들이 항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어떤 방에서도 city view, 강남 view를 구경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고요. 이 공간은 드레스룸이 아니라 이렇게 수납 공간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드레스룸도 좋아하지만 빌트인으로 되어 있는 게 좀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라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욕실입니다. 깔끔해요. 대리석으로 역시나 고급스럽게 몰딩 하나 없이 깔끔하게 인테리어 되어 있고 욕조가 준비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이 공간으로도 정말 충분하지만 2층 또 복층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2층도 잠시 후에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2층인데도 2층 같지 않은 <laughs> 층고 굉장히 넉넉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미쳤죠, 여러분. 대박이죠? 아, 바른말 고운말 써야 되는데 테라스 공간이 이렇게나 넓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테라스를 자세히 못 보여드리는데 저 맨발 벗고 한번 뛰어도 될까요? 갈게요. 마지막이니까. 라라라라라라라. 살아나왔습니다. 좀 닫을게요. 자, 이렇게 48평형 펜트하우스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을 오늘 한번 구경해 봤습니다. 일단 입지도 너무 좋지만 지금 이곳이 이 퀄리티인데 강남인데 할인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격도 너무 좋은 상태로 분양이 가능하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비 오는 날 말고 날 맑은 날 한번 구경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전 다음 영상에서 돌아올게요. 안녕!